안녕하십니까, 민승기 노무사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실업급여 부정수급과 관련해 자주 묻는 질문 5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수급하면 어떤 처벌을 받나요? 실업급여 부정수급의 처벌은 행정처분과 형사처벌로 나뉩니다. 일반 부정수급, 즉 수급자 혼자서 부정하게 실업급여를 받은 경우에는 부정수급 기간 동안 받은 금액 전액을 반환하고 추가로 한 배의 징수금이 부과됩니다. 형사처벌 여부는 실업인정일 횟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실업인정일 2회차 미만이라면 형사처벌 없이 행정처분으로 종결되지만 2회차 이상이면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나 구약식 처분으로 넘어갑니다. 문제는 공모형 부정수급입니다. 수급자와 사업주가 함께 공모한 경우 추가 징수금은 3배로 고정되고 양쪽 모두 검찰에 송치됩니다. 이 경우 형사재판에서 최소 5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구형되며 아무리 정상을 참작하더라도 기소유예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잘못했다고 하면 반환하고 끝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정수급은 단순한 행정위반이 아니라 고용보험법에서 형사처벌 규정을 둔 범죄에 해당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인정했다고 해서 처벌이 면제되지는 않습니다. 일반 부정수급은 부정금액 반환과 추가징수 1배, 공모형 부정수급은 추가징수 3배와 형사벌, 최소 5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함께 부과됩니다. 즉, 돈을 돌려줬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부정수급 자체가 형사범죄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자진신고하면 되지 않나요? 자진신고는 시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노동청에 조사 통보가 오기 전에 해야만 효력이 있습니다. 만약 고용센터나 노동청에서 조사 안내문이 발송된 이후 또는 수급자나 사업주 중 한 명이라도 조사 통보를 받은 이후라면 그 신고는 자진신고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 단순한 사후신고로 간주되어 감면 사유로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조사 통보 전 단계에서 자진신고로 인정되면 추가 징수금이 면제됩니다. 즉, 받은 금액만 반환하면 행정처분이 종결됩니다. 따라서 부정수급 사실을 알게 됐다면 조사 전에 신속히 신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사업주는 부탁만 들어줬는데 공모로 처벌받나요? 많은 사업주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냥 도와줬을 뿐인데 왜 처벌을 받느냐? 하지만 고용보험법은 공모의 범위를 넓게 해석합니다. 사업주가 이직확인서를 허위로 작성한 경우 또는 실업급여를 받는 걸 알면서도 임금을 현금으로 지급하거나 타인 명의 계좌로 지급하고 국세청 등 공적기관에 임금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이 모든 행위는 공모형 부정수급으로 간주됩니다. 사업주에게 직접적인 경제적 이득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정수급 과정에 협조하거나 묵인한 행위 자체가 형사공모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즉, 그냥 부탁만 들어줬다 하더라도 수급자와 동일하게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가 징수금은 분납할 수 있나요? 네, 분납이 가능합니다. 최대 24개월까지 분할 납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시납부를 하면 추가 징수금의 40%가 감면됩니다. 따라서 본인 상황에 따라 분납이 유리할지 일시납이 유리할지를 잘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저소득층이나 한부모 가정의 경우에는 심사를 통해 추가 징수금 면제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실업급여 부정수급은 단순한 행정착오가 아닙니다.
고용보험법에서 정한 형사처벌 대상 범죄에 해당하며 단순한 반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공모 여부와 자진신고 시점 그리고 납부 방식에 따라 처분 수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부정수급 조사 통보를 받으셨다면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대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민승기 노무사였습니다.